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입니다. 오늘이 4월 28일이 되었네요. 그동안에 산나물 채취하고 또 이렇게 보면은 산을 이렇게 둘러보는 시간을 많이 가져봤는데, 이곳은 그러니까 2021년 가을에 채취한 우리 씨앗을 개갑을 하지 않고 약 한 5,000평에 이렇게 씨를 2001년도에 파종을 했던 것입니다. 저희 농장은 다른 인삼종자와는 달리 이 씨를 따서 개갑 처리를 해서 이렇게 파종을 하는 것이 아니고, 개갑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뚝을 만들어서 이렇게 파종을 합니다. 물론 개갑을 하지 않으면은 한 해 아니면은 두 해 정도 늦게 이 발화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26일 날은 한서대학교 우리 홍영선 회사 홍영선 선생님의 초대로 한서대학에 가서 저희 농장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고, 어제는 또 일찍이 또 와서 또 산밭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는데 벌써 제1농장 큰 삼이 심어진 곳에는 이제 낙엽을 헤치고 또 땅을 차고 지금 큰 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쪽 방향이 제1농장이고 1농장 1계곡이고 저 넘어서 여기는 제1농장 2계곡입니다. 이곳 역시 60년 전에 화전민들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조금 져가 있지만은 그래도 이 넓은 지역이라서 콩과 옥수수, 감자를 심었던 곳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이 농약이라는 게 없이 이곳에서 화전민들이 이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양은 오염되지 않는 곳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역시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이 보면 군데군데 이렇게 썩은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배수로를 파고 이렇게 물이 흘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경사가 진 곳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해서부터 시작해서 중간 센터에다가 물줄기를 이렇게 만들어 주어서 양쪽으로 비가 이렇게 흘러오더라도 이 중간에 이렇게 물이 흐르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장마 때나 갑자기 많은 폭우들이 올 때를 대비를 해서 필히 이렇게 넓은 지역은 중앙에 이렇게 배수를 파주어서 양쪽에서 흘러나오는 물들을 중간에서 자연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다른 곳에 바빠서 산이 워낙 넓다가 보니까 집중적으로 다른 곳으로 이렇게 가서 큰 산들이 있는 곳이나 또 이렇게 4, 5년생짜리가 있는 곳, 이런 곳들을 둘러본다고 이곳에 와보지 못했는데 오늘 한 일주일 만에 와보니까 드디어 2년 만에 193엽 처음으로 씨가 발아되어서 이렇게 첫 발아가 되어서 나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귀농귀촌 하시는 젊은 여러분들과 우리 회원 여러분, 나이가 좀 들으신 분들도, 자, 지금 드디어 이렇게 <clears throat> 2년 만에 발아가 되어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도 산삼같이 이렇게 생겼죠. 요거는 아닙니다. 요거는 삼벗 씨앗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살짝 이렇게 요건 삼벗이 떨어져서, 요거는 우리 산삼이고, 요것도 산삼인데 <laughs> 요 놈은 아닙니다. 예, 요거는, 잎을 보시면은 간혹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에 담고 있는데 이 모습과 삼거의 모습과 요 모습이 비슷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삼벗이 이 떨어져서 요런 모양을 삼구로 자꾸 나오는데 요것은 산삼이 아니고 바로 산삼은 표가 납니다. 이렇게 3구 193엽으로 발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름기천 하시는 우리 모종을 가져가신 분들도 지금 나왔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지금 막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씨가 발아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엄청난 숫자의 <clears throat> 야생산삼이 탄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 치솟아 올라오지 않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이렇게, 예, 엄청난 많은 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첫 발아가 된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요것은 아닙니다. 예, 삼과 분명히 이 삼벗 모종하고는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들 나오고 있죠. 예. 정말 이때가 제가 삼을 기르고 있으면서 재배를 하고 있지만은 정말 내가 수확한 씨를 물론 사람의 손에 의해서 파종을 했지만은 종자가 없는 한 야생산삼의 종자라고 봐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2년 만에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이렇게 발아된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 좀 소물게 나오는 것은 한 2년 후에, 내년 정도에, 내년 가을 정도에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옮겨 심어도 되고, 막 이대로 놔두면 되는데 너무 이렇게 총총 붙었기 때문에, 예, 조금, 예. 자, 여러분 보셨죠? 엄청난 많은 숫자의 산삼이 지금 고개를 들고 첫 발아가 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구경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아, 이곳에는 <laughs> 너무 씨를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부어버렸네요. 네. 그래서 항상 사실은 일손이 없어서 외국인 근로자들을 쓰는데, 사실은 이 간격을 두고 씨를 파종을 해야 되는데 너무 붙어서 <laughs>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역시 뭐 2년 후에 파종을 해도 되고 3년 후에 파종을 하는 것보다도 2년 후에 옮겨 심어도 되고 또 3년째 옮겨 심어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곳에 그 해에 씨를 엄청나게 수확을 해서 그러니까 2001년도에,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이었죠. 예, 2001년도에 엄청난 많은 숫자를 이곳에 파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당시의 숫자로는 아마 엄청나게 많은 양을 이곳에 파종을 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시지만은 이렇게 처음 나올 때는 무조건 하고 1구 3엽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꼭 알아두시고 2년이 되면은 2구로 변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 60%는 2구로 되고 또 1구로 3엽으로 또 머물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대충 한 70% 정도는 2구로 아마 될 것입니다. 또 내년 방송 봄에 이렇게 보면은 2구 되는 모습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1농장 제4계곡에는 2년째 2년을 맞이하는 삼들도 있고 또 3년째 또 4년 되는 어린 삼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정말 제가 이렇게 18년이라는 이 긴 세월 동안에 정말 이렇게 씨를 많이 수확해서 이렇게 이 모종을 씨를 받아서 이렇게 모판을 만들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coughs> 아침에 날씨가 상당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숫자가 흘러나올 때 이때가 제가 가장 기분이 좋은 것입니다. 물론 큰 사람들이 자라는 것은 자생력이 강한 <clears throat> 식물이기 때문에 별 이렇게 보면은 그것을 못 느끼는데, 정말 제가 이렇게 씨를 받아서 이렇게 수확해서 이렇게 이 모종들이 이렇게 탄생이 될 때는 정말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저희 마음은 이상 야릇한 기분을 느끼고 정말 좋습니다. 물론 농사를 짓는 분들도 이렇게 다년생 식물들도 올라올 때도 좋겠지만은 이 산삼은 정말로 장수하는 식물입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이렇게 발아가 되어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올 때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물론 저 말고도 산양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런 기분을 느끼겠지만 정말로 이렇게 어린 삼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간혹은 사멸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야생산삼은 인삼종자와는 달리 정말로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사멸치 않고 오래 견디어 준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이 시기가 지금 많은 양들이 첫 발아가 되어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늦게는 지금 낙엽 사이로 이렇게 있지만은 여기 두더지라는 굴을 파놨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핀 것도 있고 이렇게 예. 지금 옆으로 보면은 이제 막 쏟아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모판입니다. 아, 정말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 자연은 속이지 않습니다. 정말 자연은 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얘기가 있듯이 역시 산삼 씨를 심었는데 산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언제 이 비가 많이 오면 1년생 모종들은 장마 때 많이 이렇게 지상부가 사라지는 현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도 카메라에 담아서 1년생 모종들이 일구 이 삼엽들이 빨리 이래 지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어떻게 기후가 받쳐주고 장마가 크게 오지 않으면은 지상부가 그래도 오래 견디주면 뿌리 부분이 더 많이 큰다는 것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해마다 이 야생산삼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체 비가림이라든지 농약이나 영양제를 주지 않고도 얼마든지 이렇게 잘 자라는 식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일 올 장마 때 큰 폭우나 이렇게 큰 이렇게 우박이나 비가 오지 않으면은 정말 1구 3엽으로 큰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 귀농귀촌 하시는 모든 젊은 우리 여러분들과 또 우리 회원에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듯이 이렇게 모종이 나오는 것부터 또 이렇게 계절마다 시간마다 날짜마다 모든 변화하는 모든 모습들을 카메라에 담아서 정말 이곳에 오지 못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항상 시간이 날 때마다 카메라에 담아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이 구독자 여러분, 사실 <laughs> 3년째 했는데도 사실 구독자 수가 많이 늘지 않아서 뭐 제 기분은 조금 뭐 그렇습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이 방송이 좋고 또 이렇게 생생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것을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주십시오. 제가 첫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을 배워서 이렇게 방송을 할 때 제가 구독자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정말 그 말을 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구독수가 어느 정도 많으면은 실시간, 저희는 이렇게 무슨 얘기거리를, 오늘 할 얘기거리를 들고 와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생생하게 이 어린 1년생 모종들이 올라오는 것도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실시간 방송으로 실시간 생동감 있게 현장에서 이래 방송을 하는 유튜브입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그래서 구독자가 3,000명만 <laughs> 많으면은 실시간 방송으로 항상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뭐 규정상 3개월에 3,000명을 할 수 없을 때는 뭐 할 수 없다는 그런 규정이 있어서 방송에 올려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난 이후에 업로드 시켜서 방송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날짜가 4월 28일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막 이 새싹들이 1년째 1년을 맞이하는 정말 시파종을 해서 어린 1년생 모종들이 정말 지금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동안에 <laughs> 산에 올라왔지 않았더니만 이렇게 나무가지도 떨어져가 있고 제가 조금 소홀했습니다. 예, 그래서 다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많은 이 넓은 지역에 정말 그해 2011년도에는 엄청난 많은 양의 실을 수확했던 것입니다. 아마 이곳에서 나오는 숫자가 사멸치 않고 그대로 간다면은 엄청난 많은 숫자인 것입니다. 제가 그 당시에 대충 이렇게 보면은 뭐 워낙 숫자가 많아서 개수를 확인을 못했는데, 제가 그때 하면서 이렇게 저울을 달아보면은 엄청난 무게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또 몇 년, 3년만 되면은 거진 한 80%는 삼구화 되어서 이렇게 보면은 이 실을 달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담고 있지만은 저 위쪽까지 제 1농장 이 계곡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이곳에 씨를 수확해서 야생산삼 씨를 수확해서 이렇게 파종을 했던 것이 오늘 드디어 이렇게 어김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여기 낙엽이 쌓여 있으니까 요놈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길게 올라왔네요. 그래서 아직 잎은 펴지지 않고 아마 한 2, 3일 정도면은 씨들이 많이 이 발화가 되어서 나올 것으로 <coughs> 생각이 듭니다. 여기 오늘 아침에 제가 5시 반에 집에서 출발해서 <coughs> 저희 집에서 이 농장까지 오는 시간이 약 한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때 온도가 벌써 0도였습니다. 그래서 이곳 강원도는 이 영서지방은 이렇게 위도가 높은 지역이라서 해발이 약 한 650 정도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들판에 서리가 조금 왔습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이렇게 보면은 이 모종들이 제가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많은 지금 우리 식구들이, 예, 새 식구들이 지금 바깥 세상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laughs> 이야기를 했지만은 제가 큰 삼을 가져와서 이제 미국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종자 번식을 하면서 또 이 삼이 어느 때 2년만 세월이 지나고 나면은 3년째 이렇게 보면은 또 씨를 수확해 줍니다. 그래서 만일 여기서 제가 대충 이곳에 이 파종을 했던 씨앗이 약 한 10만 개 정도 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대충. 예. 그래서 만일 3년 후에 이곳에 이 또 3년 후에 삼구가 되어서 이렇게 씨가 열리기 시작하고 또 이렇게 씨를 수확하면은 얼마나 많은 양들이 이 번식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26일 날 수요일 날 4월 26일 수요일 날 한서대학교 우리 저 홍영선 회사 홍영선 선생의 초대를 받아서 제가 우리 농장의 소개도 하고 했지만은 정말 이제부터는 이것이 출처가 정확하게 그때 한서대학교에서 이 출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중국 모르는 분들은 중국삼이다, 뭐 이런 짜장면이다, 별의별 이야기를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는 제가 늦게 이렇게라도 이 우리 유튜브 방송으로 한서대학교 말고 오늘 4월 28일 금요일 오늘 이 방송에서 처음으로 26일 때 했지만은 이 삼은 엄연하게 USA American Wild ginseng입니다. 그래서 그날 강의 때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화기삼으로 미국 야생삼을 화기삼으로 말들을 하는데, 이 시간을 빌어 이제는 자신 있게 제가 얘기를 하지만은 화기삼은 동양인들, 우리 홍콩이나 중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이나 모든 사람들이 미국이나 캐나다 인삼을 가지고 화기삼으로 부리고 있고, 정확한 언어는 이 삼종자는 wild ginseng입니다. American wild ginseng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다음에 우리 저한테 전화가 오시고 또 이렇게 궁금한 점을 물을 때 화기삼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지 마시고 미국의 산삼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ild ginseng, 또 ginseng, ginseng은 인삼이고 wild ginseng은 야생 산삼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그 한서대학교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나라에는 이 야생 산삼이 이렇게 야생 산삼과 인삼과 품목이 분명히 외국에서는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야생 산삼이라는 이 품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려인삼이 옛날에 산삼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밭에서 기르는 것을 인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원래가 인삼이라는 말이 산에 있는 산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것은 고려인삼.
그래서 우리 홍영선 선생, 회사 홍영선 한서대학교에 계신 선생님께서 항시 고려인삼, 고려인삼이 산삼이라는 뜻입니다. 이 방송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은 사실은 산삼이라는 것은 산에서 나오니까 산삼이라고 그렇게 불러지고 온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또 우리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저에게 씨를 조금 가져가신 분들이 막 씨가 나왔다고 얘기를 하고 좋아들 하는데, 역시 이곳 영서지방에도 이제 처음으로 2년 만에 이렇게 이 새싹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구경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일 처음으로 저희는 농장을 한 방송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이 첫 발화가 되는 모습을 전부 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이제 막 이렇게 오물었다가 요렇게 펴지는 것입니다. 잎이. 예. 예. 그래서 요게 있네요. 요게 이렇게 보면은 또 붓꽃이 나왔다가 이렇게 시간이 한 2, 3일 지나고 나면은 잎들이 다시 이렇게 이 193엽으로.